더 올뉴 G80 차량이죠. 흔히 RG3라고 하는 G80 차량이고요. 이 G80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여러 가지 추가 옵션이 많이 나오는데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하나씩 설명드리면은 휠 들어가 있고요. Signature Design Selection 2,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, 또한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가장 많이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Popular 패키지 안에 보통 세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driving assist가 들어간다는 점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RG3나 또한 뭐 GV70, G70 이런 시리즈 중에서 Popular 패키지라는 옵션 하나만 들어가 있어도 전체적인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기본적으로 Signature Design 2 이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 확실히 실내 인테리어나 가죽 시트 인테리어가 확실히 고급지게 바뀐다는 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. 또한 이 차는 2022년 등록에 주행거리 현재 한 37,000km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적고요. 또한 제네시스의 큰 장점이죠. 제조사 브랜드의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 킬로 보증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에도 대략적으로 2027년 한 9월 정도까지 주행거리는 약 63,000km 정도, 신차 warranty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신차 warranty를 받으시면서 추후 유지관리비에 대한 이런 부담감을 좀 낮출 수 있다는 게 이 제네시스 브랜드의 장점이 될 것 같고요.